안녕하세요. 아빠와 놀자, 아빠 놀자의 아빠입니다. 오늘은 어항 촬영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도현이가 태권도를 갔기 때문에 도현이가 오기 전에 얼른 어서 촬영을 하겠습니다. 자꾸 도현이가 영상 나오는 걸 너무 좋아해서 찍어달라고 해가지고요. 어항 설명이니까 그냥 이제 <clears throat> 제가 조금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제가 이렇게 부착해서 하는 거는 그로비타 브라인쉬림프 테블, 태블릿이라고 해가지고 태블릿 먹이를 저는 주고요. 생각보다 이게 대용량을 사는 바람에 용량이 너무 많아요. 여러분들은 이거 이렇게 너무 큰 거 사지 마시고 작은 걸 사셔도 된다고 <clears throat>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물에 잠깐 노출을 시킨 다음에 벽에 붙이면 굉장히 잘 붙고요. 음, 벽에 붙이면은 물고기들이 이렇게 와서 굉장히 잘 먹는답니다. 먹는 모습을 조금 더 잘 볼 수 있어서 저는 위에 띄워 놓는 것보다 이렇게 먹이는 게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다이내믹하고요. 작은 어항에도 하나 주겠습니다. <clears throat> 알고 계시겠지만 무환수 어항이고요. 무환수 어항이고, 어, 그냥 뭐 설명드릴 거는 다른 게 아니라 보자. 잘 붙었죠? 예. 음, 잘 붙었습니다. 예. 이쪽 어항은 조금 수초가 너무 많아서 어려움이 있습니다. 어, 다른 게 아니라 무환수 어항을 하실 것 같으면 이 오른쪽 어항은, 큰 어항은 삼십 큐브인데요. 삼십 큐브 정도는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여기 이 왼쪽의 어항은 십오 큐브, 큐브거든요. 십오 큐브, 십오 하이 큐브라고 해서 위로 조금 높은 형상을 띠고 있는데 보시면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조금 당연히 똥은 아니겠죠. 똥은 아닌데 생각보다 좀 축-, 축적되어 있는 퇴적물이 많아요. 똥이 이제 거기서 어떤 성분들이 날아가고 먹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같이 축-, 축적이 돼가지고 이런 것들이 생각보다 많이 쌓입니다. 근데 조금 큰 어항을 보시면 바닥이 좀 깨끗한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저는 이 어항 보시면 여기다가 저는 아무것도 물을 간다라든지 뭐 그런 걸 전혀 하지 않거든요. <clears throat> 말 그대로 무환수죠. 물 보충만 하고 있고요. 물을 간다라든지 그런 거는 전혀 하지 않아요. 야, 새우 용감합니다. 우리 용감한 새우 그냥 배가 많이 고팠는가 봐요, 새우가. 그래서 저는 와, 이거 보세요. 많이 컸다니까요. 구피가 조그맣던 구피가 많이 컸고 그새 또 애기 구피가 <laughs> 바글바글합니다. 이거 도대체 이거 몇 마리인지도 모르겠네. <clears throat> 진짜 잘 자라는 것 같아요. 진짜 잘 빨리 크고 잘 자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너무 먹이를 자주 주게 되면 물이 한번 뒤집혀지는 경우가 있어요. 어떤 건지 잘 아실 텐데, 어휴, 새우 밥을 너무 안 줬나? 새우들이 난리가 났네. 그래서 한 번은 이제 너무 산소가 부족해서 물고기들이 한 번 다 죽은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항을 두 개를 쓰는 건데, 한쪽에 물고기가 다 죽어버리면 그걸 제가 죽이려고 죽인 건 아닌데요. 죽었을 때 이제 이쪽에 있는 어항, 물, 구피를 옮기는 거죠. <clears throat> 그때는 이제 어항이 좀 자리를 안 잡고 제가 잘 몰랐기 때문에 그런 일 발생했는데, 지금은 너무 잘 키우기, 키우고 있어서 오히려 지금 너무 애기들이 많아요. 많고, 어, 그리고 중간에도 제가 테트라라고 해서 네온 테트라를 키웠었습니다. 근데 그 검역을 제대로 하지 않아서 전부 몰살을 당했어요. 몰살을 당하면서 구피까지도 다 전염이 돼가지고 아무리 약을 써도 살아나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 아이들이 다 용궁으로 가버렸습니다. <clears throat> 너무 안타까운 일이었죠. 키우던 이제 물고기가 용궁에 간다는 거는 너무 슬픈 일입니다. 야, 이건 지금 여기는 새우들이 그냥 구피들을 그냥 구피 밥을 다 뺏어 먹고 있는데요. 새우가 밥을 너무 안 줬나 봅니다. 어우, 도윤이가 온 것 같아요. 아, 깜짝이야. <clears throat> 도윤 태권도 갔는데. 김도윤! 도윤이를 맞이하러 가겠습니다. 누구십니까?
자,
누구세요? 아빠 어항 촬영하고 있었는데. 아이고, 누구십니까?
들어가자 빨리. 도둑 온 줄 알고 지금.
도둑이. 도둑이 들어왔다. 도둑이.
아니야.
도윤아, 이거 촬영해달라 그랬잖아. 아빠 촬영하고 있었는데 마침 도윤이가 왔네?
손, 그, 그 소리 왜 계속.
건전지를 빼야 될 것 같은데?
어.
사건 발생, 사건 발생. <laughs> 이런 거 너무 재밌다. 이런 돌발 상황.
엄마 그렇게 하지 말랬잖아, 그러니까.
<laughs> 돌발 상황. <laughs>
아니, 도윤이가 밖에서 계속 장난쳤어.
음, 저, 저렇게 소리 나면 건전지 빼면 돼, 도윤아.
비밀번호 안 누르고.
안녕하세요 해줘야지. 어디 갔다 왔어요?
부끄러워.
부끄러워?
응.
도윤이는 당당한.
오늘은 부끄럽단 말이야.
아, 아, 오늘은 부끄러워? 아니, 부끄러움도 도윤이가 요새 부끄러움을 부, 부쩍 많이 느낍니다.
응.
도,
장난.
도현이가 어제 아빠한테 촬영해달라 그랬잖아.
맞다!
맞지? 갑자기 어항에서 이제 또 일로 넘어간다. 이거는 제가 나중에 다시 촬영을 할게요. 아빠 어항 촬영하고 있거든?
에, 이제 다른 촬영 좀 하자. 이러니까 아, 아, 너무 심심해.
어, 장난감 촬영도 좀 할까? 근데 와봐, 도현아. 이거 구피 좀 봐봐. 밥 엄청 잘 먹고 있어. 아빠가 방금 밥 줬거든.
잠깐만 기다려봐.
도현아, 몇 마리일까 이거? 백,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어, 백 마리는 되는 것 같다. 이거는 분명 백 마리가 될 것 같아. 아빠가 세알려 볼게. 한 마리, 두 마리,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아홉. 진짜 많다. 진짜 많아요. 백 마리.
그 숨어 있어서 어, 살, 그 잘 살릴 수가 없어?
어, 자꾸 물고기들이 옮겨 다녀서 아빠가 못 세알리겠는데.
에이, 그래. 안, 안 살리든지.
음, 새우, 새우가 이런 뭐라고 하냐? 저 이끼를 잘 제거해줘서 생각보다 깨끗한 편입니다. 앞면만 제가 청소를 했고 옆면에 있는 것까지는 좀 어려운데요. 근데 새우들이 펀치질을 해서 그래도 좀 잘 유지가 되고 있는 편이고, 근데 또 가까이서 보면 또 많이 녹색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clears throat> 옆에서 보면 녹색이 많이 있죠. 그래서 저도 안시, 안시나 안시라고 하죠. 안시 키우고 싶은데 여기서 물고기를 더 늘리면 안 되겠죠?
그, 그러면은 스트레스 받아서 어, 죽을지도 모릅니다.
네, 도윤아, 우리 옛날에 네온 테트라 키웠잖아. 네온 테트라 기억나? 반짝반짝한 물고기 말이야.
네.
그때 영상이 있었으면 참 좋았을걸. 너무 예뻤는데.
맞아.
네온 테트라는,
소망이 있어야 아, 아, 사람들도 예뻐할 텐데.
네온 테트라는 군무, 군영이라고 하죠. 군무를 추는 게 참 예뻤어요.
그런데 엄마!
한쪽으로 확 움직이고 한쪽으로 움직이는 게 참 좋았습니다.
그런데 엄마! 그런데 엄마, 엄마, 엄마.
이 도윤이가 와서 촬영하기가 쉽지가 않네요.
그런데 이 게임 사주라, 제발 이 게임.
어, 저 어제 새로운 장난감 하나 샀는데 그 장난감 리뷰를 꼭 바로 올리겠습니다.
재밌어 보여. 재밌어 보인다고.
어, 그리고 <clears throat> 저는 일단은 브라인쉬림프 태블릿을 그로비타에서 나온 거를 먹이로 주고요. 원래는 이제 뭐 브라인 쉬림프를 끓여서 줘야 되겠지만 그건 너무 번거롭고 일이 많아서 저는 그냥 이렇게 되어 있는 태블릿을 줍니다. 뭐 잘 먹고 잘 크는 것 같아요. 네. 이상 어항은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에, 에, 아, 이제 에, 다른 촬영 좀 하자.
어, 장난감 촬영할까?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해야지.
감사합니다.